지난 7월 18일에는요, 통일부 대회의실에서 제2기 해외유학생 인턴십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지난달 성공적으로 인턴십을 마친 1기에 이어 2기 유학생 인턴십 프로그램이 시작이 됐는데요. 이번 2기에는 특별히 평화통일 대행진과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돼 있어서 더 많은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 학생들이 국제화 시대에 맞춰서 이 학생들이 현재 하고 공부하는 곳이 바깥에 해외에 있다는 것에서 상당히 주목을 했고요. 그래서 이 학생들이 바깥에 나가서 우리가 인턴십을 했던 것들에 대해서 경험한 거를 그 학생 친구들에게 알린다면 이 학생들이 민간 외교관으로서 바깥에서 충분히 저희 통일부 업무를 또 좀 자세히 알려줄 수 있는 것 때문에 그래서 좀 해외 유학생이 주목해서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첫 주에는 오리엔테이션 및 이탈 주민, 둘째 주는 남북 경협, 셋째 주는 남북 회담, 넷째 주는 통일 교육 및 개인 발표 시간으로 총 4주의 인턴십 프로그램이 진행이 됩니다.
통일부 인턴으로서의 명예와 품위를 지킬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1년 7월 18일 통일부 인턴 34명 대표 이지훈.
통일 문제, 북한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멀리서 이렇게 통일부에서 인턴십을 지원해서 많은 사람이 지원하셔서 여러분들이 선발되시고 이렇게 시작하게 된 것을 환영하고 축하를 드립니다. 이 북한 문제, 통일 문제 단편적이겠지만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 많은 것을 느끼시고 배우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통일부 인턴십 프로그램에 참가한 학생들의 눈빛이 굉장히 날카로운데요. 유학생들은 이 자리에서 다 같이 통일부 인턴이 된 포부를 다졌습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공부를 하고 에세이 쓰면서 통일부 홈페이지를 들어갔을 때 거기에서 정책들도 많이 있었고 뭐 육자회담 자료 같은 것도 보면서 정말 가서 거기에 있는 자료 그냥 인터넷을 통해서 외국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자료들도 보고 사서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서도 가서 책도 많이 읽어보고 싶기도 하고 좀 더 경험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우리 유학생들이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 더 큰 통일 대한민국을 만드는 빛나는 길을 내줄 수 있게 되길 기대해 봅니다.